이렇게 매일 서서 일하시면 힘드시겠어요?
괜찮아요. 뭐 단련이 되는데 업이 그런데 어떻겠습니까?
어, 안녕하세요. 그 포비가 간다 이벤트 신청해 주신 본인 맞으신가요? 네, 맞습니다. 아, 아, 예. 아, 이렇게 네 분 참여해 주시는 거죠?
네.
아, 예. 우선은 본인 어떤 일 하시는지 좀 간단하게.
저희는 아파트 조경팀으로서 아파트 내 수목을 전체적으로 뭐 관리하고 있습니다.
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순지르기라고 합니다.
순지르기. 일하시면 벌레도 많이 쏘이세요?
네, 벌레 많이 쏘고요. 개미가 물고 안 떨어져요.
아, 힘드시겠어요.
네, 여름에는 많이 힘들고요.
네.
또 습하고 덥고 이러니까 해충하고도 싸워야 되고 더위하고도 싸워야 되고.
뒤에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는 거네요.
그렇죠. 우리 동료 직원들이 고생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시는데 다들 베테랑이시니까 웃으면서 다들 잘 하고 있습니다.
음.
이게 색상도 잘 나온 것 같아요. 일상생활에 사용해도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생각 안 할 것 같아요.
좀 가볍습니다. 가볍고 저는 디자인이 약간 심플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근데 어, 쿠션 좋아요. 쿠션 좋고. <laughs> 아주 마음에 듭니다, 저는.
저희 조경팀 팀 동료들한테 마음의 선물을 좀 하고 싶었거든요. 행복하게 좀 일하고 싶어서 제가 응모했는데 당첨돼서 너무 좋습니다.